이제 공동물류센터라는 것은 이제 그 우리 중소기업들이 해외 시장 진출에 하려면은 사실상 이 물류 문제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 중소기업들이 개별적으로 이 물류센터를 갖기에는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그러한 그 중소기업들이 이 코트라에서 임차를 한 그러한 그 물류센터에 같이 입주를 해서 바이어들이 이제 소량 주문을 해도 바로바로 그 배달해서 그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그 플랫폼을 말하는 겁니다. 이제 사업 목적은 이제 그동안 이제 주로 물류센터가 시카고, 그 다음에 LA, 뉴욕 이런 곳에 이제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텍사스 경제가 활성화되면서 우리나라 중소기업들이 미국 중남부 지역에 이제 많이 관심을 갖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러한 중소기업들이 이러한 중남부 지역에 저렴한 비용으로 물류창고를 운영을 함으로 해서 어떠한 진출의 교두보 역할을 좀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작년부터 이제 시범 사업을 좀 시작을 해서 금년도에 이제 처음으로 개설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업들이 텍사스에 많이 진출하면 진출할수록 첫 번째 이제 우리 교포인들이 일할 수 있는 그 자리도 많이 만들어지고, 또 두 번째로 거기와 관련돼서 이제 한인 기업들이 여러 가지 사업이 또 같이 연결이 돼 있거든요. 뭐 마케팅에도 같이 연결이 돼 있고, 또한 물론 이제 그 이런 요식업도 활성화될 수 있고, 그래서 한인 기업들이 이제 많이 오면 많이 올수록 한인 그 여기서 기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이제 올해 처음 초창기다 보니까 한 10개사 내외 정도로 올해는 이제 시작을 하고, 지금 LA나 저기 뉴욕 같은 경우에는 한 3, 40개 이상 돼요, 중소업체들이. 그래서 우리 달라스도 사실상 이 텍사스가 미국 그 주중에 GDP가 LA 다음으로 높은 주거든요. 그러면은 우리도 적어도 LA 정도만큼은 지원을 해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장기적인 목표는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3, 40, 앞으로 잘 되면 한 3, 40개까지. 예.
이게 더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제 그걸 더 확장해서.
그럼요. 그러니까 수요가 뭐 기업들이 이러한 물류센터 개설을 해서 정말 도움이 되고 좋은 서비스다, 그리고 수출에 기여가 된다 생각을 하면은 아마 정부에서도 적극적으로 더 사업을 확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동안은 이제 그런 텍사스가 그 물류의 그 중심지라는 걸 아직 국내 기업들이 많이 몰라가지고 그동안은 이러한 사업들이 활성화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작년에 시범 사업으로 좀 해보니까 달라스도 충분히 그럴 그 가능성이 있다 보고 이제 금년도에 이제 본사에 적극적으로 이제 좀 이쪽에 그 공동물류센터를 좀 설치해달라 해가지고 이번에 이제 서울에서 저희 그 이사님이 오셔가지고 개설을 하게 되었습니다.